곽상도 의원 등 정치인, 또 재벌, 토착 토건 세력, 전직 대법관과 전직 특검 등 법조인, 언론인, 지자체까지 수사할 그런 부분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경찰, 검찰, 금융감독원, 국세청, 국토교통부 등 관련 정부 기관들이 정부 합동특별수사본부를 설치할 필요가 있다고 지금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경찰청장께서는 행정안전부 장관을 통해서 청와대에 정부합동특별수사본부 설치를 건의할 그런 용의는 없습니까?
더불어민주당 양기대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더불어민주당 경기 광명을 출신 양기대 국회의원입니다. 총장님, 고생이 많으세요.
예.
경찰이 꿈에 그리던 독자적인 수사권을 갖게 돼서 당당한 수사의 주체가 되었습니다. 권한과 함께 책임도 막강해졌습니다. 그런데 경찰이 대선을 앞두고 정치적으로 민감한 사안이나 기득권, 부패, 이권 세력과의 수사를 하게 되면서 수사 능력을 제대로 보여줘야 할 그런 시험대에 섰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죠?
예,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네, 국민들은 검찰 고발 사주 의혹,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 사건, 곽상도 의원 아들 오십억 원 수수 사건, 법조계의 이권 사설 의혹 등에 대해서 경찰 수사가 과연 제대로 진행될지 엄중한 눈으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아마 총장님께서도 깊이 생각하고 있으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금융정보분석원 에프아이유가 지난 사월 화천대유의 수상한 자금 흐름을 조사해달라고 통보해왔는데 오 개월간 제대로 수사를 못한 것은 뼈아픈 저는 교훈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화천대유 대표를 불러서 조사하고 오 개월간 수사가 안 되면서 증거인멸과 말 맞출 시간을 준 것이 아니냐는 따가운 질책이 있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 한 말씀 하시죠.
예, 의원님 지적에 어, 저희들도 아프게 생각하고 초기 판단이 잘못된 점에 대해서는 저희들도 정말 뭐 드릴 말씀이 없지만은 그렇다고 해 그게 경찰의 수사 의지라든지 역량이 부족하다, 일부러 고의적으로 뭉개기 또는 어, 덮기의 어, 시도가 아니냐 하는 점에 대해서는 전혀 그렇지 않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좋습니다. 초기 판단 미흡에 대해서 말씀하셨으니까 그 정도 넘어가겠습니다. 총장님, 총장님, 현재 검찰 고발 사주 의혹 사건과 관련해서 경찰에 고소고발이 들어온 게 몇 건이나 됩니까?
예. 예, 세, 직접 당사자와 관련된 거는 세 건, 그 외에 뭐 다른 건도 제법 많이 들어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아, 이 사건은 수사를 통해 마시, 만약 의혹이 사실로 드러날 경우에 검찰의 사유와 그리고 국기문란 행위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폭발력이 강한 사건이고 경찰로서도 신중하게 처신하고 있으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 사건은 언론, 법조계, 국회의원, 지자체 등이 얽히고 설키면서 기득권 세력이 이권을 챙기는 거대한 이권 동맹이라는 그런 시각이 있고 국민들도 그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곽상도 의원 아들이 오십억 원을 화천대유에서 수수한 것도 온갖 추측이 난무합니다. 저는 검찰총장이 얼마 전에 이들 사건과 관련해서 여야, 신분, 지위를 막론하고 신속하고 철저하게 수사하라고 지시를 내렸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들 사건 관련해서 우리 경찰청장님의 수사 의지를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저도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경찰에, 어, 지금 경찰이 하고 진행하고 있는, 어, 이런 중요 사안에 대한 수사는 어, 국민들께서 깊은 관심, 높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고 또 우리 경찰 책임수사의 평가에 또 주요 기준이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더 어, 결단의 의지와 또는 어떤 최대한의 역량을 동원해서 철저하고 또 신속하게 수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국가수사본부에서 경기 남부청 등과 함께 그런 어떤 국민 기대에 맞는 수사 결과를 저는 보여주리라고 믿고 있습니다.
우리 국가수사본부장님도 수사 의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뭐 이 사안이 그 어, 국민적 관심이 집중될 때까지 초기에 저희들이 판단하지 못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아쉽게 생각을 하고요. 어쨌든 지금은 그 수사 체제를 좀 재조정을 해서 제 책임 하에 어, 의지를 가지고 수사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이들 사건들은 경찰, 검찰, 공수처 등에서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야당은 비록 수사 중인 사건이 제대로 안 되면 특검을 하라고 정치 공세를 펴고 있습니다. 저는 우선은 국가수사본부장께서 경찰의 명운을 걸고 최강의 수사팀을 만들어서 의혹 사건의 진상을 밝혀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수사팀 어떻습니까? 역량이?
어, 경기 남부청은 어, 그동안 그 최근에 상반기에 이슈가 되었던 엘에이치 부동산을 성공적으로 수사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충분한 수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수본에서도 어, 총괄 대응팀을 별도 편성을 해서 지금 협, 협의하에 협조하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경찰청장께서도 강력한 수사 의지를 밝혔기 때문에 경찰청장과 국가수사본부장께서 정말 어, 면밀하게 서로 논의해가지고 우선은 역량 있는 수사팀이 돼야지 아무리 의지만 갖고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에, 올해 사실 그 국가수사 역량 강화를 위해서 이천십팔 년에 비해서 세 배 예산도 드렸지 않습니까? 예. 그런 점에서 다시 한번 수사팀을 재점검해서 밝혀내야 경찰이지 안 밝혀내고 못 밝혀내고 어, 변명해봐야 그것은 국민들이 믿지 않는다는 말씀 다시 한번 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에, 우리 경찰이 정말 그토록 원하던 수사권을 국민들도 부여받았습니다. 에, 그동안 많이 자존심도 상하고 경찰로서 자괴감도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국민들께서 수사권을 부여했습니다. 그러면 현재 이들 사건들은 국민의 공감들이 매우 높습니다. 공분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정말 수사 잘해서 경찰이 이번에 국민들의 기대에 부응해서 부패 없고 또 의혹이 없는 그런 세상 만들어주시기를 강력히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에, 대장동 의혹 사건 수사 관련해서 추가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경찰청장, 국가수사본부장, 그리고 경기 남부청의 수사전담팀까지 모두 검찰과의 수사협조 필요성을 인정했습니다. 사건 관련자들의 출국 금지나 압수수색, 소환 등 여러 면에서 중복 수사를 피하고 또 효율적인 수사를 위해서라고 생각합니다. 어, 또 이번 사건은 워낙 그 갈래가 많고 수사 대상자도 많기 때문에 그런 분업체계의 수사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특히 곽상도 의원 등 정치인, 또 재벌, 토착 토건 세력, 전직 대법관과 전직 특검 등 법조인, 언론인, 지자체까지 수사할 그런 부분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경찰, 검찰, 금융감독원, 국세청, 국토교통부 등 관련 정부 기관들이 정부 합동특별수사본부를 설치할 필요가 있다고 지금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경찰청장께서는 행정안전부 장관을 통해서 청와대에 정부합동특별수사본부 설치를 건의할 그런 용의는 없습니까?
그거는 어, 청와대에 건의하는 것은 어, 현재 상황에서는 좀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수사기관 특히 검찰하고의 협의가 먼저 선행돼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